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저는 원래 신간은 좀 덜 다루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 바로 이 책 팩트풀니스는요, 서점에 가서 한번 딱 집어들고 잠깐 봤는데 와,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요, 그 자리에서 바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저 이번 학기에는 그 월요일마다 제주대 강의가 있어서 당일치기로 제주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때 가는 비행기 한 50분, 오는 비행기 한 50분 되는데 2시간 동안 이거를 다 읽어 내려갔어요. 이게 너무 손 뗄 수 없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알고 있던 세상이 30년 전 세상이다라는 사실이요, 정말 믿기지가 않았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여러분도, 지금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여기 앞에 팩트풀니스 이 책 앞에 테스트가 있거든요. 이 테스트를 한번 살짝 해보시면 우리 모두 다 그렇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팩트풀니스 책 앞에 13개의 간단한 삼지선다형 테스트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것 중에 제가 하나만 해볼게요. 마침 이렇게 딱 그 항공사 냅킨으로 표시를 해놨네요. 오늘날 전 세계 1세 아동 중 어떤 질병이든 예방접종을 받은 비율은 몇 퍼센트일까? 라는 문제입니다. 자, A 20%, 그 다음에 B 50%, 그 다음에 C 80%. 자, 여러분 한번 맞춰보시죠. 자, 정답은요, 60초에 공개됩니다. 이러면 짜증나시죠? 네, 이때 딱 PPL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바로 공개합니다. 저는 사실 20%라고 했거든요. 근데 정답은요, 80%예요. 굉장히 많은 아동들이요, 우리 생각보다는 예방접종을 받고 있다는 거죠. 이런 간단한 문답이 13개 정도 제시되는데요. 이 책의 저자인 한스 로슬링은 전 세계에서 강연을 할 때 이 문답으로 체크를 하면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의 강의를 들을 정도면 세계적인 좀 엘리트 집단, 경제계, 정치계 해가지고 그 지도자들급인데 이분들의 평균 정답이 13개 중에 2개라고 해요. 사실 저는 1개거든요. 이분들을 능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 그 중에서도 세계를 움직이는 이런 엘리트 계층조차도요, 이 세계에 대한 아주 뿌리 깊은 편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특히 아프리카나 제3세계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라고 할 수 있죠. 너무나 못 살고 열악하고 힘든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한 30년 전쯤의 세상이라는 얘기예요. 언론들, 또 구호단체들, 몇몇 지식인들이 이 세상의 진실들을 왜곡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왜 이렇게 많이 틀렸나 생각을 해보니까 장 지글러의 왜 세계의 가난은 사라지지 않는가라는 아주 울분에 찬 글을 읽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한스 로슬링은 이런 편견을 깹니다. 하지만 막연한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객관적 수치와 자료들에 근거해서 자신의 주장을 펴고 있죠.
통계 자료들은요, 이 세계가 그렇게 극단적이지만은 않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자면요, 여성 1인당 출생아 수와 5세까지 생존하는 아이의 비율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이 왼쪽 큰 사각형 안에는 여성 1인당 출생아 수가 많고요. 그만큼 아동의 사망률도 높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개발도상국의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오른쪽 사각형에는 여성 1인당 출생아 수는 적고요. 아동의 생존율은 거의 90% 이상이죠. 선진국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양극단으로 갈려져 있는데요. 누가 봐도 세계는 이렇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당신은 틀렸습니다. 이 표는요, 1965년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2017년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대부분 오른쪽에 작은 사각형 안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양극단으로 갈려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30년 전의 세계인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료에 기초해서 설명하니까 확실하게 와닿기도 하고요. 설득력도 있죠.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팩트풀니스거든요. 이 팩트풀니스라는 말은 조어인데요. 번역하시는 분은 이것을 사실 충실성이라는 말로 번역을 하셨더라고요. 한스 로슬링은 자료를 수집하고 그 자료에 근거해서 대부분의 사람들, 특히 선진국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편견에 근거해서 편견이라는 필터를 가지고서 아프리카나 제3세계를 보고 있다고 증명하는 겁니다. 이 책은 이렇게 사람들이 편견을 가지는 이유를요, 단극 본능, 부정 본능, 직선 본능, 공포 본능, 크기 본능, 그리고 일반화 본능, 운명 본능, 단일 관점 본능, 비난 본능, 다급한 본능의 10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각 장을 이루는데요. 이 본능들이 불러일으키는 가치관이나 세계관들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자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증명하면서 보여줍니다. 얼핏 이렇게 들으면 좀 재미없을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아니에요. 재밌어요. 강연을 많이 해서 그런지 글도 재밌게 쓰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내용들을 보면서 나 스스로의 편견이 무참히 깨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과거에 살아왔는지, 과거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왔는지를 알게 되면서 지적인 자극도 상당히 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에 근거한 세계관을 통하여서 세계를 올바로 이해하는 것은 기업의 마케팅이나 경제 같은 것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현실적인 충고를 하는 한스 로슬링은요, 췌장암 진단을 받고 다음 해에 잡힌 67개 강연을 모두 취소하고 이 책의 완성 작업에 몰두했어요. 그리고 결국 초고를 만들고 사망했습니다. 완성은요, 그의 아들과 며느리에 의해 이루어졌는데요. 말하자면 이 책은요, 사실 충실성에 근거하여 평생을 세계의 편견과 무지에 맞서 싸웠던 한 사람의 일생이 고스란히 담긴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 달에 책 한 권씩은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요, 제가 과감히 이달에 추천드린 책은 바로 이 책 팩트풀니스입니다. 이유는요, 읽어보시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바로 팩트풀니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입소문은 언제나 지구인 여러분과 제 인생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요, 사실 충실성에 의해 이미 증명된 사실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